1,500만 원짜리 와인 한 병이 있다고 가정해요. 1,500만 원짜리 와인이 있어요. 10,000원짜리 와인 먹을 때랑 좀 다르지 않아요? 1,500만 원짜리 와인이 한 병 있는데 여기서 가장 뭐랄까 알맹이는 뭐예요? 알맹이는 안에는 와인이잖아요. 와인을 담은 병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얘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간수하겠는가? 우리 자꾸 둘로 나누려고만 한다는 거예요. 와인이 아무리 소중해도 와인 병이 없으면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와인은 다 흘리고 빈 병만 가져가도 아무런 가치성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너무 이렇게 세분화돼서 보다 보니까 나중에는 극단적으로 이렇게 분리시켜서만 생각하려고 해요. 이걸 가져간다면 병도 소중하고 병 안에 담긴 와인 액도 소중해요. 그래야지 온전하게 가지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린 우리 요 몸 안에 생명의 그릇이란 말이에요. 생명의 그릇인데 진짜 가치 있는 건 생명이에요. 생명만 가지고 갈 수 있어요? 몸 부숴내고 생명만 가져갈 수 있는가? 와인 병은 깨버리고 와인만 가져갈 수 있는가? 진짜 소중한 건 생명이니까 난 생명만 가지고 갈 거야. 어? 라고 할 수 있는가? 그러면 반대로 병이 있어야 와인이 있으니 난 병만 가지고 간다고 그러고 와인은 다 흘려버리면 소용없듯이 생명은 다 날리고 어? 몸만 가지고 가면 가치성이 있을까? 우리는 실제 많이 착각들을 해요. 많이 착각들을 합니다, 실제. 어? 와인병을 갖다 놓으면 그런 착각 많이 안 할지 모르는데 여기서는 실제 많은 착각들을 해요. 안에 생명, 좀 이름을 바꿔서 영혼, 나는 영적인 사람이야. 막 이렇게. 또 몸에만 집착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난 여기는 모르겠어. 어? 여기는 모르겠어. 몸만 건강하면 되지. 이렇게. 만 가져가거나 알맹이 와인만 가져가려고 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이 안에 생명이 제대로 활동하고 제대로 담겨서 이게 가치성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둘을 나눌 수 없어요. 이건 하나예요, 하나. 이거를 자꾸 착각을 해서 둘로 셋으로 보는 거죠. 이게 영혼이라는 신이 있죠. 또 있어요. 몸이 있어요. 더 나누면 더 많이 세분화해서 나눌 수도 있겠어요. 우리의 몸을, 우리의 존재를 무수히 나눌 수도 있겠지만 크게 나누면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몸이 있고 마음이 있고 우리 의식, 정신이 있어요. 요 세 개가 어디서 작동을 해요? 예, 하나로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나누어졌어요. 나누어져 있다고 볼 수도 있어요. 마음하고 몸하고는 조금 다르기도 해요. 다른데 뿌리는 한 뿌리라는 거예요. 몸을 놓고 마음을 찾을 수 없고, 마음 없이 몸만 가져갈 수 없듯이 이 뿌리는 하나예요. 하나, 둘, 세 개가 결국 하나예요. 그래서 천라수련에서는 2001년도에 천라수련원 개원을 하고 2002년도에 3일 명상을 시작을 했던 거예요. 이런 원리로 하나다. 3일은 요 세 개가 하나다. 어디에서? 생명에서. 하나의 생명이에요. 이건 부술 수 없어요. 부서지면 끝이에요. 어떤 것만 최고가 아니거든요. 어떤 거가 어떤 거 위에 있고 어떤 거가 어떤 거 밑에 있고가 아니에요. 이거는 어떤 걸 위에 놔도 되고 어떤 걸 아래로 놔도 되고 놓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보는 관점에 따라서, 보는 관점에 따라서 그래요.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보다가도 밑에서 보면 거꾸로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관점에 따라 다르게 보이지 얘가 어떤 게 위에 있고 어떤 게 아래에 있고가 없어요. 그냥 통으로 하나예요. 그래서 얘를 여기서 이렇게 왕성하게 잘 이렇게 키워내는 거, 요게 살아있는 사람이 꼭 해야 될 일이에요. 어떤 거보다 먼저 해야 될 일입니다. 어떤 거보다 먼저 해야 될 일. 곡식을 인간은 여인이 손잡이가 부러져 곡식이 새나가는 걸 모르게 하면 안 되듯이, 이게 망가져서 생명이 내 몸에서 술술 이렇게 새나가는 꼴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요 세 개를 같이 다뤄가는 거, 요게 수련입니다. 이게 수련이에요. 세 가지를 같이, 세 가지를 알아차리고 세 가지를 챙겨서 같이 보듬어 살려가는 거가 수련이에요. 몸만 움직이는 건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쪽만 치중하는 방법들도 많이들 하죠. 기도도 하고, 염불도 하고, 여러 가지들 방법들을 할 거예요. 이쪽만 위해서 하는 방법들은. 근데 전체를 이 안에서 하나로 조화롭게 이렇게 닦아나가는 거, 키워나가는 거, 이거는 수련이에요. 수련인데 이거는 세 가지를 같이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망가지면 이 안에 생명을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안에 생명이 잘 흐를 수 있도록, 잘 작용할 수 있도록 몸을 닦아가는 거. 요게 몸 수련입니다. 이게 몸 수련이에요. 단순하게 그런 개념을 없이 그냥 이렇게 몸을 움직이는 걸 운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개념을 안고 그런 개념을 가지고 요 안에 생명이 잘 이렇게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최적의 조건으로 몸을 만들어가는 거, 이게 몸 수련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기천 육합이 아주 너무 오묘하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너무 오묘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누가 만들었는지 언제 만들었는지 몰라요. 작자 연대 미상이에요. 그런데 해보면 참 기가 막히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수련회 가면서 그 원리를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수련 시간에. 그렇게 몸을 닦아놨으면 생명은 생명의 근원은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생명이 작용하는 그 인자, 작용하는 그 존재, 어떤 이거는 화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느끼는 그 제일 근원적인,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는 근원적인 어떤 현상, 존재, 이런 거는 화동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생명 물론 기 너머에서부터 이렇게 존재하지만, 생명이 작용하는, 몸에서 작용하는 요 존재는 기라고 볼 수가 있다. 기를 불어넣을 필요가 있어요. 이 안에 기의 밀도가 높을수록 생명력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생명의 밀도가 낮으면 생명력이 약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 그럼 기의 밀도를 높이기 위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잘 먹어야 돼요. 그래서 먹는 거는 제가 취급을 안 해요. 잘 먹어야 됩니다. 먹는 것은 땅이 주는 기운이에요. 땅이 주는 기운을 충분히 잘 먹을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여기서는 다루지 않아요. 그건 잘 드시고요. 좋은 그 정보는 같이 이렇게 공유해 가면 좋겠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호흡이에요. 호흡. 이 호흡은 살아있는 사람은 모든 사람이 호흡을 하는데 호흡의 질입니다. 특히 아까 그 곡식을 담은 항아리에 손잡이가 부러지듯이 우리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러면 호흡이 낮아져요. 굉장히 짧아지고, 호흡이 낮아지고 굉장히 짧아져요. 그러면 기의 밀도가 뚝 떨어지게 돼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온몸은 긴장을 해서 에너지는 극도로 훨씬 더 에너지 소모량은 커지거든요. 에너지 소모량은 커지는데 들어가는 양이 없어져요. 숨이 짧고 얕아지기 때문에. 그럼 이 안에 기의 밀도가 낮아지겠죠. 그래서 호흡법이 필요해요. 단전호흡.
단전호흡하는 게 그겁니다. 단전호흡의 개념, 방법, 원리 이런 것도 수련 시간에 차근차근 이렇게 설명드려서 수련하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그냥 개념을 모르고 원리를 모르고 방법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단전호흡이 어떤 사람은 막 신봉을 해서 그거면 막 하늘나라까지 올라가는 것 마냥 이렇게 또 착각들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무시하고 인정 안 하고 이런 극단적 상황까지 이렇게 뻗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단전호흡은 내 안에 에너지 밀도를 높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에너지가 많이 차여요. 차이면 이 몸과 이 정신, 마음이 순수하게 더럽히지 않고 순수하게 순수한 생명만 작용하게 이렇게 가면 좋은데, 그렇게 갈 환경은 없어요. 없어요. 누구한테도 없어요. 그거는요. 난 돈만 많으면 돈 많으면 더 타락해요. 권력만 높으면 권력 높으면 타락할 확률이 훨씬 높아져요. 그러면 가난하면 먹고 살기 위해서 또 지가 스트레스를 만들어서 뒤집어 써요. 그래서 있는 자도 없는 자도 다 스트레스에 쌓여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나 스트레스 없이 그냥 아주 순수한 상태로 순수한 에너지를 이렇게 담을 수 있는 그런 조건만 된다면 그 조건은 없습니다. 누구에게도 없어요. 나한테만 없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지간히 기의 밀도를 높이고 근구를 발달시키고 힘을 길러도 기운은 탁해지게 되어 있어요. 누구에게나 그래요. 그래서 이게 필요해요. 자, 살아가는 데 있어서 결국 기운을 쓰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정신적인 일이든 육체적인 일이든 어떤 목적을 위해서 가든 이 안에 지금 담아놓은 기운을 쓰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담겨있는 생명의 가치를, 생명의 존재성을 잊고 가면, 잃어버리고 가면 이건 줄줄 가는 시간만큼 줄줄 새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손잡이가 부러진 항아리 얼마나 표현을 잘했는지 몰라요. 예술 사람이. 손잡이가 부러져 있어요, 이미. 새나가서 모두가 기운을 쓰는 거예요. 기운을 근데 쓸 만큼만 쓰면 아주 효율적으로 쓰는데 이게 너무 무자비하게 쓰면 다 흩어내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기운을 쓰는, 기운을 다루는 그 주인이 누구일까요? 그걸 움직일 수 있는 주인은 난데, 요거 중에서 네, 심이에요. 심. 기는 마음이 움직여요. 동의보감에서 허준도 그렇게 말을 했어요. 마음은 기의 신이다. 기를 움직이는 기의 신이라고 표현했어요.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해요. 마음은 기의 마부다. 기를 움직이는 마부 같은 존재다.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기운을 쓰면서 기운을 뿌리면서 뭔가를 창조해 가는데요. 창조하고 뿌리고 만들고 내가 이 삶을 이렇게 만들어 가는 게 이게 삶의 원리예요. 근데 그 기운을 쓰는 마부, 기운을 쓰는 주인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요 개념을 잘 알고 가면 기운을 그래도 훨씬 효율성 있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개념을 모르고 감정에 막 뒤엉켜갖고 막 이렇게 마음이 뒹굴어가면 필요 이상으로 기운을 다 이렇게 허비시키고 그리고 효율성이 뚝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100년을 살 거 40년도 못 가서 고갈이 날 수도 있어요. 100년을 다 채워도 그리 고갈되지 않고 갈 수도 있을 수도 있고. 기운을 쓰고 움직이는 그 주체자는 마음이에요. 요거를 배워갈 겁니다. 요거를 배워갈 거예요. 단전호흡 하면서 기를 끌어들이고 기를 쓰고 이 정도만 하면 어때요? 가치성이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이게 수련입니다. 이런 개념을 알고 육합을 하고 알고 호흡을 하고 알고 뭐 대품역수를 하고 그러면 예, 그 아주 효율이 훨씬 높고 또 가는데 빛을 이렇게 발할 수가 있는데 잘못하고 망가뜨리면 아까 얘기한 대로 예수가 얘기한 대로 항아리에 있는 그 곡식이 다 빠져나가고 많은 결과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삼법 수련을 해 나갈 겁니다.
우리나라 정통 선도법은 몸을 단련하고 마음을 닦아 본성을 밝혀 깨달음에 이르는 여정입니다. 이런 수행을 통해 인간은 존재의 근본 자리에 이르게 되고 모든 생명을 조화롭게 이끄는 홍익인간으로 거듭납니다. 이는 곧 재세이화, 즉 시공간 속 자연스러운 생명의 조화를 인간 세상에 실현하는 삶입니다. 이러한 사람을 우리는 선사, 전인, 진인이라 부릅니다. 인간으로 태어나 가장 가치 있는 존재로 거듭난 이들입니다. 누구나 가야 할 길이며 수행자라면 반드시 걸어야 할 길입니다. 그 길을 구체적으로 제시하는 방법이 바로 삼법 수련입니다.
몸을 바르게 세우고 단련하는 과정에서는 건강이, 마음을 닦는 과정에서는 복과 행복이, 본성을 밝히는 순간에는 더 없는 희열과 함께 순수의식으로 거듭나는 존재의 중심에 이르게 됩니다. 삼법 수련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며 궁극적으로 가장 가치 있는 사람이 되는 여정입니다. 천라수련원 삼법수련 안내. 주중수련 월수금 오후 7시 30분부터 9시까지이며 주말 수련 매주 일요일 오후 1시부터 4시 30분까지입니다. 문의 전화 042-486-1904.